일단 그래도 똑같이 나왔네요. 푸푸저 대 푸푸저거든요.
네, 일단 빠르게 설명을 좀 드리면
네.
9시, 12시, 3시가 어깡팀이고요.
네.
1시, 5시, 6시가 이제 우승 쏘이지 팀이죠.
그렇습니다. 이거 지금 이거가 라이언즈 선수가 지금 깡님을 발견하는 순간 웃을 거예요. 지금 토스 지금 붙어있기 때문에 레드팀이 아니고 예, 우소팀 어깡팀.
네, 우소팀.
네. 자리가 지금 굉장히 우소팀이 좋게 나왔거든요. 자리가 굉장히 유리해요, 지금 이렇게 되면. 헌터는 좀 자리빨이 인원수가 많아질수록 자리빨이 크거든요. 3대3, 4대4 이럴수록. 자, 일단 우소팀 9발업, 우소팀의 저그 9발업, 어깡팀의 저그도 9발업.
네,
똑같네요, 지금. 모든 선수가 빌드가 똑같습니다. 예, 자리는 지금 우소팀이 굉장히 기분 좋게 먹었습니다. 지금 아까부터 계속 <laughs> 여기 팀은 전라도 팀인가요, 저쪽은?
네. <laughs> 본인들도 아는 거예요.
<laughs> 아까부터 네, 채팅으로 아마 저게 그거겠죠? 팀플 채팅인데 저희가 관전자라 보이는 거겠죠?
그렇죠. 네.
자, 서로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자, 저글링 나오는 거 봤고요.
네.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산다라 선수.
아, 지금 어깡팀은 디코로 대화를 하시는 것 같고요.
네. 지금 산다라님은 디코를 참여 안 하신 것 같아요.
우소 같은 경우에, 그래서 채팅으로 계속 말씀을 하시는 것 같네요.
네, 네. 네. 자, 지금 센터에서 지금 네, 교전이 일어납니다. 지금 컨트롤 싸움이에요.
네. 우소 팀이 좀 유리해 보이는데요? 아, 아니군요.
아, 근데 추가적인 질럿의 차이가 힘의 차이이기 때문에 질럿이 많은 쪽이 유리하죠. 근데 또 이렇게 추가 질럿 추가되면서
싸먹,
근데 약속이라도 한 듯이 지금 센터로 다 모이고 있거든요.
오, 이거 레드팀이 잡아먹었고요, 지금.
네.
팀이.
한 곳을 선택할 것 같은데요, 이제. 자, 지역은 9시로 설정이 된 것 같아요.
네. 9시로 3칼라로 밀어버리겠다. 이러면 선택을 해야죠. 9시가 버티면서, 다른,
가려다가 지금 주춤하고 있어요.
네. 자, 9시는 버티는 쪽을 선택한 것 같아요. 그러면 구하러 가지 말고 다른 한쪽을 또 죽이는 선택이 나을 것 같아 보입니다, 지금.
자, 링이 있어서 합류됐어요.
네.
블루가 좀 이득을 많이 본 것 같은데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까지도 지금 굉장히 팽팽한 게 각 저글링과 질럿으로만 싸우기 때문에 <laughs> 이게 언제 뒤집힐지 모르거든요.
자, 3시에서는 테크를 타고 있고요.
네.
나머지 이제 레드팀은 아직 테크를 타진 않고 있고요.
네, 결국 이렇게 시간 벌면서 한 명이 발전하게 되면 그 한 명이 다 일당백할 수도 있거든요.
그쵸. 6시는 4게이트,
네. 질럿만 주구장창 뽑은 이게 정석이죠. 이게 맞습니다.
12시도 3게이트에서 테크 트리를 타주고 있는 모습이고, 교전이 일어나네요.
네. 일단 LDH 선수가 가스를 계속 하는 걸로 봐서는 이 드라군으로 체제 전환을 하겠다 이거 같거든요. 지금 테크 계속 탔고요, 지금.
자, 이제 센터는 블루의 것이에요. 블루팀의 것이 되어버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5시, 네.
이렇게 되면은 네, 블루팀이 굉장히 유리하죠.
5시 같은 경우에는 3해처리 거의 올링이고, 9시도 따라가지고 있네요.
네. 이게 저그 유저가 overlord를 상대편 본진에 갖다 놨어야 되는데 그 누구도 overlord를 갖다 두지 않았네요. 자, 근데 dragoon까지 추가됐어요, 이제. 쓰리클러 병력 굉장히 강력합니다.
지금 센터가 잡혀있기 때문에
이제 만나지를 못하고 있죠.
네, 레드팀이 만날 수가 없어요, 지금. 거의 이산가족. 이러면은 네, 센터 잡아놓고
네, 센터로 나오는 레드. 지금 5시로 병력이 간 사이에 네, 레드팀이 센터를 잡으려고 나왔고요.
네, 아주 좋아요, 지금. 네, zealot 굉장히 많습니다.
5시는
이거 여차저차 막을 수 있겠는데요.
네, 비비기 하면서 막힐 것 같고요. 지금 zealot이 굉장히 많아요.
추가 zealot이 왔기 때문에 결국 밀리는 그림이네요. 자, 지금 굉장히 다급한 채팅이 보이고 있죠. 아마도 센터로 해석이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이러면서
3시.
3시 프로토스까지. 사실 3시 프로토스만 죽이면 돼요. 3시 프로토스가 지금 제일 핵심이기 때문에 지금 dragoon 사업도 완료됐거든요.
네, dragoon은 컨트롤하면서
네.
막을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그러기엔 zealot이 좀 많네요. 사각지대로 좀.
5시 적은 일단 사망했고요. 근데 굉장히 그래, 그렇죠. 구해주러 와야죠. 3시만 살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숫자에서 토스 둘에 블루팀은 다 살아남는 거니까 블루팀이 좀 더 유리하겠죠?
네. 그렇죠. 굉장히 유리하죠. 네, 지금 졌다라는 콜사인이 나왔네요.
그 순식간에 센터를 잡히면서, 그죠?
네.
블루팀이 유리하게 판세를 굳혀 나갔어요.
그렇죠. 테크를 탔음에도 불구하고 병력 싸움에서 안 밀렸다는 게 아마 컨트롤 싸움에서 많은 이득을 본 게 아닌가 싶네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코스타리카가 일본을 꺾고 네, 그랬다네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변입니까?
일본은 져야죠, 근데.
아까 어떤 놈이 일본에 돈 걸라고 했던 놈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일단 일본이 졌으니까 내일 한국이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아시아 국가 중에, 이건 이따 얘기하도록 하죠.
네.
이 사이에 한시는 엄청난 압박을 받고 있고요.
사실 경기는 지금 거의 기울었다고 봐야죠.
근데 김택용이지만 안 된다.
네, 산다라 선수 김택용 씨인가요? 혹시 김택용도 KS 클랜이었나요?
KS 클랜의 김택용이다.
아, KS 클랜의 김택용이다.
네.
벌써부터 그 신생 클랜인데 김택용까지 소유하고 있는 줄 알았네요.
GG.
그래요. 예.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스코어가 굉장히 벌어지게 되죠, 지금? 12대 4로 벌어지게 되는 겁니까?
저 12대 4가 될 거예요.
어, 자, 5세트는 이글스 선수죠. 화장실 다녀온다고 하네요. 경기 전에 좀 긴장이 됐나 보네요.
네, 화장실.